여러분, 이 차를 처음 본 순간 정말 숨이 멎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데도 이렇게 우아할 수가 있을까? 이런 질문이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튀어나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시간을 절대 후회하게 만들지 않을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온 여러분의 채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제네시스가 드디어 플래그십 전동 SUV 시장에 제대로 칼을 갈고 내놓은 모델 2026 제네시스 GV90입니다. 여러분, 이 차 그냥 크기만 큰 게 아니에요. 한마디로 진짜 럭셔리 전기 SUV가 뭔지 보여주려고 작정한 느낌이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지 단번에 알게 되실 겁니다. 경쟁 모델이 누구냐고요? EQS SUV, BMW X, 볼보 EX90, 다들 살짝 긴장했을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넘어갑니다. 처음 GV90을 실제로 마주했을 때 솔직히 말하면 약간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의 존재감이었어요. 전면부를 딱 보면 제네시스의 두 줄 디자인이 한층 더 미니멀하고 세련되게 다듬어져 있는데, 단순히 전기차니까 라디에이터 그릴 없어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패턴으로 빛을 조절해서 미래적인 인상을 주더라고요. 이미 사진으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물은 사진의 두 배는 멋집니다. 차체 비율도 굉장히 잘 뽑아냈어요. 큰 SUV들은 자칫하면 부자연스럽게 비율이 무너질 수 있는데 GV90은 마치 스케치를 완벽히 실물로 옮겨놓은 것처럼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실루엣을 갖고 있더라고요. 옆에서 봤을 때 휠 크기부터 차체 높이까지 모든 요소가 절묘하게 맞물려서 이거 그냥 덩치 큰 SUV가 아니라 럭셔리 요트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듭니다. 뒷모습에서는 제네시스 특유의 절제미가 살아있습니다. 전기차라서 가능한 깨끗한 면 처리에 얇은 조명이 이어져 있어서 밤에 보면 더 감각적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좀 과장 같겠지만 지나가면 사람들이 돌아볼 수밖에 없는 디자인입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이 차의 정체성이 확 바뀝니다. 기존 GV80이나 GV72 주는 고급스러움과는 차원이 달라요. 완전 다른 레벨의 조용함, 다른 레벨의 공간감, 다른 레벨의 감성 품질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실내에 들어가자마자 들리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음까지 살짝 막아주는 듯한 정숙함이 있고 의자에 앉는 순간 아, 이게 진짜 플래그십이지 라는 말이 나와요. 시트는 신소재를 사용해서 일반 가죽보다 훨씬 부드럽고 체압 분산까지 고려한 설계라서 장거리에서도 허리가 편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백미는 2열이에요. 2열이 진짜 미쳤습니다. 좌석이 거의 1등석 수준으로 눕혀지고 AV 디스플레이가 파노라마처럼 펼쳐져서 엔터테인먼트 경험이 완전히 달라요. 3열까지도 성인이 충분히 앉을 공간이 나옵니다. 그냥 단순히 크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모든 자리에 여유를 만들어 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대형 곡면 디스플레이는 시각적으로 일단 압도적이고 UI 반응 속도와 그래픽이 정말 빠릿빠릿합니다. 제네시스는 확실히 디지털 경험 쪽에서도 프리미엄을 지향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조작 버튼의 촉감도 고급 시계 같은 느낌이고 조명 변화와 공간 향까지 원클릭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점도 정말 신선합니다. 차를 탔는데 마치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이랄까요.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 볼까요? GV90은 제네시스가 전기차 플랫폼을 제대로 성숙하게 다듬은 이후의 결과물이라 그런지 주행 질감이 완전히 새롭습니다. 흔들림이 거의 없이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이 있어요. 전기차 특유의 갑자기 확 튀는 가속이 아니라 굉장히 세련되고 매끄럽게 밀어붙이는 가속감입니다. 0 오른쪽 화살표 100이 물론 빠르지만 그 숫자보다 더 인상적인 건 파워의 전달 방식이었어요. 마치 고급 리무진에 전기모터를 넣었더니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그런 주행감입니다. 스티어링도 딱 적당히 단단해서 차체가 크다는 사실을 거의 잊게 해줍니다. 배터리 효율도 놀라웠어요. 제네시스가 이번에 큰 배터리 팩을 넣었는데 주행거리가 실제 조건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급격하게 떨어지지 않았고 도심에서는 예상보다 더 길게 갈 여지가 있더라고요. 이런 대형 전기 SUV에서 실제 주행 효율이 이렇게 잘 잡혀 있다는 게 꽤 큰 강점입니다. 승차감은 에어 서스펜션이 모든 걸 다 말해줍니다. 노면 충격을 거의 느낄 수가 없는데 그게 단순히 부드럽다 수준이 아니라 부드럽지만 정확하다는 느낌입니다. 예를 들어 요철을 넘을 때 출렁임이 없고 차체가 자세를 빠르게 잡아주니까 대형차 특유의 뒤뚱거림 없이 단단하게 중심을 유지합니다. 테크놀로지는 말할 것도 없어요. 제네시스의 최신 자율주행 시스템이 들어갔고 차선 유지와 차간거리 조절이 예전보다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차가 운전자를 배려하는 느낌까지 들어요. 그리고 실내 공간에서 제공되는 음향 시스템이 이건 정말 한번 들어보시면 압니다. 그냥 소리가 좋은 게 아니라 공간 전체가 하나의 공연장처럼 울려요. 또한 초음파 기반 실내 모니터링, 어린이 및 반려동물 감지 시스템, 충돌 자동 회피 기능 등등 안전 장비도 도배 수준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아직 공식적인 최종 금액대가 전부 공개된 건 아니지만 대략 1억 중후반에서 시작해서 옵션 따라 2억대까지 갈 걸로 예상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가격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경쟁 모델인 벤츠 EQS SUV, BMW X M60, 볼보 EX90 등과 직접 비교해보면 오히려 가격 경쟁력이 꽤 있습니다. 특히 실내 품질과 정숙성, 그리고 2열 경험까지 제대로 챙긴 전기 SUV는 솔직히 GV90이 지금 시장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고 느꼈어요. EQS SUV는 좋지만 실내가 그렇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는 건 아니고 BMW X는 주행은 훌륭하지만 실내 공간이 GV90만큼 넓지는 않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GV90이 확실하게 한 걸음 앞서는 느낌입니다. 이제 총정리를 해보자면 GV90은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SUV가 아니라 전동 플래그십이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모든 요소를 갖춘 차라고 생각합니다. 주행감, 실내 경험, 디자인, 기술, 안전까지 전부 플래그십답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수준이에요. 물론 가격이 낮은 차는 아니지만 그만큼 확실한 가치를 제공해주는 모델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진짜 제대로 된 전기 럭셔리 SUV를 사고 싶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한 번쯤 꼭 경험해보길 추천하고 싶어요. 이 차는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면 감동이 2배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선택에 확신을 줄 수 있는 현실적인 자동차 리뷰 계속해서 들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